프리파라, 시작해볼까? 프리파라에 어서와. 플레이할 때는 빨...
프리파라 스탬프 랠리. 오늘의 스탬프예요. 스탬프를 모았네요. 새로운 안경을 present. 매일 플레이하고 스탬프를 많이 모으자. 많은 친구들과 라이브했어.
너의 프로필이야.
좋아요를 받았답니다.
아이돌 랭킹이 올라갔다 감. 새로운 헤어 컬러를 선택할 수 있게 됐다 감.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게 됐다 감.
너의 마이 캐릭터의 헤어스타일을 골라. 너의 마이 캐릭터의 헤어 컬러를 골라봐. 골라봐.
신급 아이돌 그랑프리에 어서와. 세 번째 코디는 신의 슈즈. 당신이 꼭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
렛츠 프리파라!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화이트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코디 스타트! 마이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보아요. 헤어 액세서리, top, bottom, shoes.
오늘의 스테이지에서 딱 밀티 멀티 스캐너의 밀티 마이 이 코디로 결정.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라이브 힘내자. 라이브 힘내자.
이 팀으로 결정한 러블리 팀 결성! 라이브 하러 가자!
프리파라 체인지. 반짝. 아하. 라이브. On stage. 우리들 쌍둥이만 믿으라고. 도로시가 그렇게 말한다면.
리듬에 맞추어 버튼을 눌러주세요.
트라이앵글 알고 있다고 난 늘 항상 눈치챘어. We are friends.
왔어. 처음 본 순간
퍼펙트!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예요. 타이밍에 맞추어 버튼을 눌러주세요.
시작되었어.
다음 우정 티켓 멤버예요. 아하! 마지막은 나! 반짝! 리듬에 맞추어 버튼을 눌러주세요.
나타나는
Perfect! Making drama switch on! 어서와. Sweet happy my room. Shiny neon change! 빨간 버튼을 모두 고마워. Shiny neon 코디 완성! 가볼까요? 프리즘 보이스!
나와라, 신의 closet. 나는 주리. 신급 아이돌을 이끄는 존재야. 당신의 최고의 라이브 나에게 보여줘. 신의 슈즈. 신급 아이돌 그랑프리 Switch On. 핑크 주얼. 신의 투어. 자, 깨어나세요. 신급 아이돌 탄생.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Hi! Hi! Hey! Hey! Hi! Perfect! 와! 모두들 고마워.
신의 로제트 룰렛. 신급 아이돌에 어울리는 코디를 받아줘. 신의 closet이여, 열려라!
아하!
정말 훌륭한 라이브였어. 당신
프리프리 알겠습니다. 푸슈. 파르르 마스터했어.
어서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이게 오늘 입고된 코디랍니다.
Rare, rare, 프리파라 rare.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티켓이 나올까요? 두근두근.
프린트는 이 몸에 맡겨줘, 고.
슈! 빠방! 둥! 빵! 두두둥! 빠바방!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프리티켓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주세요. 오늘 고마웠어요.